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털보의사입니다. 여러분들 운동하고 계신가요? 운동을 왜 하시죠? 운동은 목적에 맞게 하지 않으면 오히려 나쁠 수도 있습니다. 잘못 알고 하는 운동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운동과 다이어트 정말 많이 듣죠. 운동을 하려고 항상 노력하고 다이어트를 하려고 항상 노력합니다. 운동을 하고 다이어트를 하면 무조건 좋은 걸까요? 오늘은 운동을 왜 하는지에 대해서 근본적인 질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 웨이트트레이닝 또는 보디빌딩에 관해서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운동은 전체적으로 건강해지려고 한다는 분이 많습니다. 근육량을 늘리려고 또는 스태미너를 좋게 하려고, 그러니까 활력을 키우려고, 노화 방지를 하게 하려고, 또는 튼튼한 몸을 가지기 위해서, 몸매를 위해서 한다는 분들도 있고요. 살 빼려고, 그냥 하고 싶어서 취미로 한다는 분도 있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한다, 체지방 줄이려고 한다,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목적을 가지고 하는 분들을 모두 다 존중합니다. 특히 하고 싶어서 하시는 분들, 아, 왠지 하고 싶어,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 하시는 분, 근육 많은 몸매가 좋아서, 그러니까 이렇게 우람한 몸매를 좋아서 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다음과 같은 분들은 목적이 좀 잘못됐습니다. 살 빼려는 분들요. 그리고 건강해지려는 분들, 대중적으로 좋은 몸매를 원하시는 분, 체지방 낮추려는 분들은요, 번지수를 좀 잘못 찾았습니다. 살 빼려는 게 잘못됐다는 이유는요, 운동으로는 살이 잘 안 빠집니다. 살 빼는 것은 순전히 식이조절이고요. 과도한 운동은 식이조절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살 빼는데 너무너무 힘들죠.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 몸에 하루에 소비되는 칼로리가 한 이만큼이면 그 중에 운동으로 소모되는 칼로리는 한 요만큼밖에 안 돼요. 한 요만큼밖에. 예, 얼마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만큼 하고 한 요만큼. 그래서 한 10분의 1이나 될래나. <laughs> 예, 그냥 가만히 앉아 있거나 가만히 누워 있기만 해도 우리 몸을 유지하는데, 이 생체를 유지하는데 에너지가 거의 다 들어가고 운동으로 쓰는 에너지는 얼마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다이어트에 방해된다는 건 뭐냐면요, 운동을 열심히 하게 되면요, 너무 허기집니다. 그래서 식이 조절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운동을 해서 쓰는 칼로리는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그거보다 더 먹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살 빼려는 분들이 헬스클럽 등록했다가 얼마 못 가서 자꾸 살이 빠지지 않고 폭식하게 되고 점점 더 살이 찌게 돼서 포기하는 이유가 본인이 의지력이 부족한 것이 아니고 가뜩이나 살 빼는 거는 어려운데 더 안 좋은 환경, 더 혹독한 환경에, 그러니까 다이어트에 더 혹독한 환경에 본인을 내던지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성공할 수가 없죠. 신년만 되면 이제 헬스클럽에 등록해가지고 아, 올해는 운동으로 뺄 거야. 내가 꼭 빼고 말 거야. 해가지고 운동을 하시는데 살이 안 빠집니다. 트레이너 말과는 다르게 살 빼기가 훨씬 어렵죠. 그래서 살 빼시려면요, 운동을 하시면 안 되고 오히려 운동을 하지 말아야 살 빼기가 더 유리합니다. 건강해지려는 분들이 또 있죠. 운동을 해서 근육량을 늘리고 노화 방지, 튼튼한 몸 한다고 그랬는데요. 근육량을 늘린다고 해서 꼭 건강해지는 건 아닙니다. 대부분의 정상 사람들은요, 근육량이 꼭 모자라진 않아요. 기본 근육 다 있고요. 그리고 근육이 많아야 나이가 많을 때까지 아주 건강하다, 그런 증거는 별로 없습니다. 그건 근육 많은 분들이 본인 유리하게 해석해 가지고 얘기한 거고, 근육이 많으면 어디가 유리하고 뭐가 유리하고 그러시는데 꼭 그렇진 않습니다. 그거는 복합적인 모든 이런 것들을 다 봐야 되고요. 근육만 갖고 얘기할 수 없죠. 노화 방지, 운동해서 노화가 방지되지 않죠. 더 빨리 늙는 경우도 있죠. 몸이 꼭 튼튼해지느냐? 헬스 열심히 하시는 분들 약골이 많습니다. 우리 몸은요, 나이가 들수록 관절하고 인대 쪽에 부상이 잘 생깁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에 뼈를 잡아주는 인대 같은 것들이 짱짱하질 않고 나이가 들수록 푸석푸석해지기 때문에 그냥 구조 자체가 약해집니다. 이런 상황에 우리가 요새는 잘 먹기 때문에 근육은 강하거든요. 이 강한 근육으로 막 당겨버리면 관절하고 척추하고 인대가 다 나가게 되죠. 그래서 헬스 하시는 분들 중에 팔다리에 그냥 테이핑 잔뜩 하고 보조기 달고 막 그냥 이렇게 너무 아파서 쩔뚝쩔뚝거리면서 근육 키우고 그런 분들이 있는데요. 그거 <laughs> 제가 뭐라 할 수는 없지만 건강상으로는 안 좋습니다. 안 좋습니다, 그건. 운동할수록 더 많이 망가뜨리는 분들이 있고요. 대중적으로 좋은 몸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죠.
근육을 많은 몸을 좋아하는 분들이 있다면, 아, 나는 내 몸이 근육이 많은 게 좋다, 그러면 찬성입니다. 너무 좋죠. 근데 일반적인 그런 평균적인 분들한테 물어보면, 통계를 내보면요, 너무 우락부락하게 근육 많은 사람이 꼭 인기가 있는 건 아닙니다. 젊은 남자들한테 인기 있죠. 그러니까 10대에서 한 30대까지 젊은 남자들한테는요, 근육 많은 남자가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보통 체형을 좋아하죠. 특히 이성분들, 그러니까 남자분들 같으면 여자분들이 볼 때는요, 근육을 많은 남자를 좋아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냥 보통 체형을 좋아하는 분들이 더 많죠. 그래서 어렸을 때 잘 몰랐어요. 그래서 그냥 근육이 많으면 무조건 좋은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그냥 자연스러운 게 저도 좋은 것 같습니다. 체지방을 낮추려는 분들, 운동을 해서 진짜 체지방을 막 이렇게 낮추는 것도 좋지만, 체지방은요 사실 뭐 식이로 거의 조절되는 거고, 아, 나는 식이도 진짜 독하게 하고 운동까지 해서 그냥 아예 체지방 거의 0%까지 갈 거야, 그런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예전에 TV에서 그 배용준 배우가 체지방 0% 나왔다고 그때 트레이너가 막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너무 몸을 많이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간하고 신장이 망가질 수 있어요. 너무 이렇게 무리를 하게 되면 심장마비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디빌더들 중에 선수 중에 급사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스테로이드 중에 그냥 우리가 치료할 때 보통 쓰는 스테로이드 말고 근육을 많이 생기게 하는 스테로이드가 있거든요. 그런 스테로이드를 막 남용했을 때, 그러니까 보통 병원에서 쓰는 스테로이드는 아니에요. 스테로이드는 한 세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근육을 늘리는 그런 스테로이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스테로이드를 먹은 것 원인도 있지만 운동을 너무 과도하게 하게 되면요, 심장마비의 위험이 올라가는 것도 맞습니다. 그러면 근육을 얻고 언제 죽을지 모른다. 아, 무섭잖아요. 그러니까 운동을 할 때 너무 과도하게 하시면 위험할 수 있다. 건강한 몸을 가지지 못할 수 있다. 그래서 운동이, 특히 그 보디빌딩이 몸에 좋은 줄 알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다이어트가 무조건 되는 줄 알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알고 있다면 한번 다시 생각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몸에 좀 나쁠 수 있다는 사실을 오히려 알고 정신적으로 나는 좋다, 나는 기쁘다, 운동할 때 나는 내가 만족이 된다, 성취감도 있다, 진심으로 그런 분들은 제가 응원합니다. 우리 인생이 이렇게 올바르게 좋은 것만 할 수는 없죠. 담배도 술도 각종 취미도 다 위험할 수 있죠. 암벽 등반 얼마나 위험합니까? 자전거도 위험합니다. 자전거 요새 빨라가지고요. 속도가 한 40km, 50km, 내리막에선 70km, 80km인데요. 내리막 70km, 80km에서 만약 어디 부딪힌다? 그러면 사망합니다. 사망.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 등산도 위험하죠. 설악산 같은 데는 위험한 코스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도 있고, 또 오토바이, 낚시. 낚시 위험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낚시 굉장히 위험합니다. 저는 갯바위 낚시를 많이 해봤는데 선상 낚시는 오히려 안전하고요. 갯바위 낚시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스키 위험하죠. 스카이다이빙, 스쿠버 다이빙 위험하죠. 그죠? 알고 하면 나쁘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래서 저는 그냥 몸을 키우는 것 자체를 즐거워하시는 분들은 아주 응원합니다. 3대 몇 킬로 했나 그런 게 많이 얘기하시는데 저는 그게 성취감이 있는 분들은 뭐라 안 합니다. 응원합니다. 근데 꼭 그걸 해야만 내가 몸이 건강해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센 중량은요, 우리 몸을 반드시 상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세를 잘 잡으면 괜찮다는데 그렇지 않죠. 우리 몸이 20대를 넘어서 30대, 40대, 50대, 60대로 갈수록 그냥 조직 자체가 약해집니다. 아무리 운동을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뼈와 뼈를 연결해주는 인대가 마치 등산하는 로프 같이 그렇게 짱짱한 게 20대라고 하면 이제 50대, 60대, 70대로 넘어가면요, 햇빛에 한 몇 개월 정도 이렇게 그을린 거의 이렇게 푸석푸석해진 노끈 같은 그런 상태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노력으로 극복이 안 됩니다. 40대 넘어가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몸을 위한다면요. 그래서 정말 몸을 위해서 하신다고 그러면요, 헬스를 끊을 수가 없다고 그러면 그냥 깔짝깔짝 그렇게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흡연도 음주도 그 나쁜 점과 좋은 점을 다 이해하고 하신다면요, 저는 나쁘게만 보지 않습니다. 너무너무 마음에 괴로운 일이 있어서 담배를 2대 연거푸 폈다. 아니 괜찮다고 봅니다. 대신에 나쁜 면도 생각을 해보셔야죠.
운동이 재미가 너무 좋아서 못 끊겠다고 하시면요, 어느 정도 건강을 희생하고 내가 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고요. 자기 최면을 막 걸면서 나는 건강해지려고 한다, 나는 운동하면서 건강해진다, 나는 점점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분명히 나빠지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이어트도 안 되고 있는 거고요. 운동 꼼꼼히 그 목적을 잘 생각해 보시고 목적에 맞게 하시면 되고, 재밌어서 하는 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너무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운동을 목적에 맞게 해야 된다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털보의사였습니다.